강원도 인제 자작나무숲 토마토가 오늘부터 출하합니다. 자작나무숲 토마토는 일교차가 심한 인제 기후에서 자라나서 맛이 좋은 것은 물론 과육이 좋고 저장성도 좋아 모든 면에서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자작나무숲 토마토의 맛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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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산지에서 직접 구입하실 분은 문자나 댓글 주시면 보내드립니다. 1kg에 3,000원입니다. 5kg 한 박스에 택배비 포함하여 20,000원입니다. 전화번호는 010-6377-4857입니다. 계좌번호는 325037 51 005012입니다. 농협 조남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